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도은차 유도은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중년 남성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남성들의 상징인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신차급에 준하는 차량으로 육 인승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스펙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사고 교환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전 차주분께서 많은 시공과 투자를 해주신 차량이에요. 이렇게 보시는 대로 사십팔만 원 상당의 틴팅 시공을 해주셨고요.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증명서까지 모두 보관 중인 차량이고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백팔십만 원 상당의 쇼바와 언더 코팅과 도어 라이트까지, 그리고 뒷좌석 커버까지 모두 부착을 해주셨습니다. 추가 옵션으로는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드라이브 와이즈가 추가된 차량이고요. 오늘 만나보실 차량 사천만 원 중반대에서 구입 가능한 차량입니다. 바로 외관부터 꼼꼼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만나보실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삼 점 영 디젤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마스터즈 트림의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 차주분께서 전체적인 유리막 코팅 시공까지 모두 시공을 하고 입고된 차량입니다. 칠십만 원 상당의 언더 코팅까지 완료를 해주셨고요. 도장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도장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사이드 스텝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신형 차량으로 이렇게 페이스리프트된 라이트와 그릴 모양을 보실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운전석 측면부 보시게 되면 단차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도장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앞 타이어 휠 컨디션 굉장히 우수한 컨디션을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구십 퍼센트 이상가량 남아 있고요. 브이지티 브이식스 삼 점 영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틴팅 시공도 진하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사이드 미러에 후방 경보 센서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뒷 타이어 휠 컨디션 마찬가지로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고요. 타이어 트레드 잔여량 네, 구십 퍼센트 이상 여유있게 남아 있습니다. 이어서 후면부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만나보실 신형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어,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전동 트렁크 장착되어 있고요. 실내 공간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매트를 다 부착을 해주셨기 때문에 실내 내장재 오염 없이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삼 열 같은 경우에는 이 인승이 추가로 더 들어가 있어서 총 육 인승으로 탑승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삼 열 옆쪽으로 보시면 컵홀더 한 개씩 더 비치가 되어 있고 상단에 따로 에어 벤트가 두, 추가로 두 개가 더 들어가 있습니다. 삼 열 폴딩이 가능한 버튼은 사이드 쪽에 위치해 있고요. 전동 트렁크 버벅거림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조수석 측면부도 도장 컨디션 굉장히 깔끔하고요. 뒷 타이어 휠 컨디션, 네, 그리고 앞 타이어 휠 컨디션까지 확인하실게요. 이렇게 내장 모두 스크래치 없는 깔끔한 컨디션 확인을 하셨고요. 들어가서 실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일 열 공간부터 보실게요. 이렇게 보시는 대로 퀄팅과 파이핑의 마감이 굉장히 고급스럽게 디자인이 들어가 있고요. 시트 컨디션 굉장히 좋습니다. 어디 찢어지거나 해진 부분 없이 깔끔한 시트 컨디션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핸들 가죽 컨디션, 땀에 쩔어서 벗겨진 곳 없이 깔끔한 가죽 컨디션을 보실 수 있겠고요. 당연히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실내 공간 이용도가 적기 때문에 쾌적한 컨디션을 만나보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도어부터 센터 라인까지 연결된 이 우드 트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도어 쪽 보시는 대로 운전석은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으며 시트 하단부에는 전동 시트가 위치해 있습니다. 핸들 뒤편으로 보시면 전동 telescopic 버튼과 그 뒤쪽으로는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 차체 제어 장치 버튼이 위치해 있습니다. 전자 파킹 브레이크 버튼은 이쪽에 위치해 있고요. 들어가서 계기판 한번 보실게요. 네, 시동 부드럽게 잘 걸리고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이렇게 보시는 대로 지금 현재 실주행거리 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되고 있고요. 상단으로 따라서 보시면 추가 옵션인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되고 있습니다. 핸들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반자율 주행 가능한 smart cruise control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따라서 인포테인먼트 보시게 되면 십이 인치 정도 되는 와이드한 디스플레이 화면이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폰 프로젝션으로 이렇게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 연동해서 Tmap도 사용 가능한 차량입니다. 이렇게 후석 공조까지도 컨트롤이 버튼으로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카메라 방향에 따라서 좀 더 디테일하게 주변 환경을 살피실 수 있겠고요. 그 옆쪽으로 따라서 보시면 스러운 느낌의 ambient light가 들어가 있습니다. 따라서 아래쪽으로 보시면 일 열 에어 벤트 총 네 개가 들어가 있어서 시원한 쿨링과 히팅을 느끼실 수 있겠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미디어 버튼과 그 아래쪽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버튼이 직관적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다른 차량과는 달리 이 버튼과 글자 크기가 큼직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게 포인트예요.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이 가능하고요. 이렇게 레버로 올렸다 내렸다 손쉽게 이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유에스비 단자 두 개가 들어가 있고 핸드폰 무선 충전대까지 위치해 있고요. 센터 쪽으로 보시면 묵직한 그립감의 기어 노브 옆으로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조수석, 운전석 모두 삼 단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기어 노브 아래쪽으로는 노면 상태에 따른 터레인 변경 다이얼과 드라이브 모드 다이얼이 위치해 있고요. 아래쪽으로는 오토 홀드와 주차 보조 시스템과 핸들 열선까지 모두 들어가 있고, 컵홀더 안쪽에 보시면 키 하나뿐인데 키는 두 개 모두 보관 중인 차량이에요. 그 점 참고해 주시고요. 콘솔 박스 공간은 상당히 깊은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운전석 보시면 walk-in 시스템이 들어가 있어서 동승자를 배려할 수 있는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매뉴얼 책자 들어가 있고요. 유리막 코팅 시공 증명서까지 모두 이렇게 보관 중인 차량입니다. 전 차주분께서 굉장히 애지중지하면서 관리를 하셨다는 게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어, 하이패스 룸미러와 투 채널 블랙박스 위치해 있고요. 넘어가서 이 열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자, 이 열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이 열 공간은 삼 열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 인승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전좌석 모두 굉장히 깔끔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도어 쪽으로 보시면 이 열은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 삼 단으로 모두 탑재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렇게, 어, 폴딩이 되기 때문에 삼 열에 동승자가 탑승할 때 이렇게 이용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센터 쪽으로 보시면 개별 공조기 조절 컨트롤 버튼이 들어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컵홀더 두 개와 유에스비 단자와 이백이십 볼트 단자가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 벤트는 상단에 위치해 있고요. 오늘 만나보신 차량 신차급 컨디션에 준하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사천만 원 중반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 앞으로 가서 스펙과 금액 다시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자, 이렇게 오늘 소개해드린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차량 만나보셨는데요. 삼 점 영 디젤 사륜구동 마스터즈 트림의 차량입니다. 최초 등록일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오일 최초 등록, 이천이십일 년형 차량이고요. 주행거리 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지금 현재 도은차 판매 금액 사천칠백오십만 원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이 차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상단에 도은차로 연락 주시면 제가 직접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도 조건 좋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셨길 바라고요. 이상 고객님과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친절한 도은차 유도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